동방등불 세계통일 연방황제 해인시대 신언서판 십구만 허경영 오는구나. 눈을 뜨자 귀를 열자 만나보자 어서 가자. 얼씨구 좋구나 절씨구 좋구나 지화자 좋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정치가요 사상가요 철학가요 문장가요 웅병가요 혁명가요 허경영 금척해인 천호골래 공전멸병 우성제야 성견지명. 십구만 허경영 오는구나. 눈을 뜨자 귀를 열자 만나보자 어서 가자. 얼씨구 좋구나 절씨구 좋구나 지화자 좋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정치가요 사상가요 철학가요 문장가요 웅병가요 혁명가요 허경영. 동방등불 세계통일 연방황제 해인시대 신언서판 십구만 허경영 오는구나. 눈을